역시.
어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와.
네, 안녕하세요. 뜬금포의 민성준.
개그우먼 전수희입니다.
네, 오늘은 저번에 찍었던 자다가 일어났을 때 연예인이 내 눈앞에 있으면 어떨까 두 번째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의 대상은 성용인데요. 어, 평소에 용이가 어, 수희가 너무 이쁘다고 진짜 말을 많이 했어요. 지금 용이가 저희 집에서 어제 편집을 하고 지금 자고 있어요.
오.
자, 그럼 지금 바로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서 자도 깨는데. 야, 영아. 수희 왔어?
어, 뭐야? 안녕하세요. 용, 용씨. <laughs> 용씨.
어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와.
처음 뵙겠습니다.
네.
아, 저 성준이한테 얘기 들었는데, 저 너무 보고 싶다고 하셨다고 해서,
네. 왜 하필 잘 때 <laughs> 제가 지금 어우 너무 네, 어우 반갑습니다.
얼굴 좀 보여주세요. 뭐야?
입어.
아, 제가 지금 지금 팬티밖에 안 입고 있어가지고 옷 좀 잠깐 입을게요.
아, 아, 네, 좀 가려드릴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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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게 무슨 일이야? 성준아 이게 무슨 예.
아, 네.
어우 제가 어우 아니 이런 모습으로 보여주기가 조금
아, 저, 자연, 자연스럽잖아요.
어우 미치겠 너무 쑥스럽네. 아,
아, 지금 잠 덜 깬 거 아니에요?
아 미치겠다. 아, 아니 그럼 잠깐만 나가 계실래요?
아, 네네. 왜요, 왜요?
제가 씻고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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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저 이 다음에 약속이 또 있어가지고.
아 커피라도 한 잔 못 먹어요? 아 나 미치겠네.
아, 근데 제가 또 보고 싶다 그래서 왔거든요.
아 네.
제가 평소에 또 성룡 TV 또 재밌게 보고 있고 이래가지고.
아니요 제가 더 예, 너무 보고 싶어가지고
아, <laughs> 진짜요?
예.
그래서 제가 너무 좀 그 마음이 너무 감사해가지고 제가 뭐 좋진 않지만 자그마한 소정의 제가 선물을 또 제가 준비해가지고 왔거든요.
예. 아 무슨 선물까지 이게 뭐예요?
제가 요즘에 좀 추워, 춥잖아요, 요즘에.
네.
그래가지고 요즘 제가 쓰고 다니는 건데 똑같은 거 하나 한번 제가 사와봤거든요.
예. 아 커플이에요?
네. 그거, 그거 열, 어, 우와! 어, 어, 귀엽다!
이거예요? 이거예요?
귀엽다, 귀엽다. <laughs> 어, 저 이거 세,
아니 이게 도대체 뭐야?
저 셀, 셀카 한번 찍어도 될까요?
그 혹시 그 과, 과일 좋아하세요?
아니
과일?
과일 좋아하죠.
아 그래요?
네.
금방 좀 갖고 올게요.
아 네.
네.
아니 너무 이런 모습을 보여줘가지고 제가 지금 큰일 났네.
아 이게 제철이어가지고 냄새가 너무 상큼하더라고.
이게 뭐예요?
이게 레몬이에요. 그 레몬 엄청 좋아하신다고 성준이한테 제가 들었거든요.
레몬이요?
네. 냄새 맡아보세요.
아니 아니 아니.
냄새 진짜 좋다니까?
왜 갑자기 레몬을?
드셔보세요.
네, 아니 아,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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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조- 좋아서요. 아우. 아니 전 됐어요.
아, 하나만 더 주세요, 하나만.
아우, 아우 진짜 저는 괜찮아요. 저 스위시 하나 드세요.
아, 아, 저 레몬 싫어해가지고. 여기 둘 테니까 좀 생각나면 또 하나 챙겨 드세요.
어, 네, 어, 네, 네.
어, 근데 눈이 좀 잘 안 보여가지고 캠을 좀 뒤로. 예, 어, 좋다, 좋다, 좋다.
아, 아니 제가 예, 네, 네.
제가 어쨌든 뭐 지금 좀 선물도 드리고, 이 레몬도 좀 드리고 했잖아요. 혹시 좀 부탁 하나만 해도 될까요?
어떤 거요? 어, 진짜 잠이 확 깨네. 와, 미치겠네.
야이요. <laughs> 그거 한 번, 한 번만 불러주시면 안 돼요?
아니 제가 지금 혹시나 입냄새 날까봐 예.
네. 진짜, 진짜 해주는 거예요?
어 너무 쑥스러운데 제가
그러면 저 안 보고.
아니 그래도 부르고 해야죠 자, 남자가 자신감 아니겠습니까?
네네네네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예. 사랑을 할 거야요 사랑을 할 거요요 아무도 모르게요 수위를 위하여요 네.
오. 어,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이거 진짜 너무 듣고 싶었거든요.
어, 나 얼굴 빨개졌어. <laughs> 와, 나 미치겠다, 진짜. 와, 나 너무 쑥스럽다, 지금.
너무 저도 좀 되게 반갑고 좋다.
어, 진짜 저도 너무 뵙고 싶었어요, 진짜. 근데 너무 이쁘시고, 와, 이 너무 떨.
음.
야, 용아, 너 평소에 수희랑 결혼하고 싶다 했었잖아.
지랄이야. <laughs> 그렇게 결혼을 해.
저랑요?
예? 아니, 그니까 저,
어때 이상형이 어떻게 되시는데요?
저는 딱 수희 씨, 예.
근데 잘 모르잖아요. 성격 이런 거 결혼은 약간 그런 게 잘 맞아야 되잖아요.
아, 저는 성격도 성, 왜냐면 제가 맞춰주면 되거든요.
네. 아 근데 저 그 평소에 성룡 TV 진짜 많이 보거든요.
아,
진짜로 성룡 TV 이거 유튜브 구독돼 있고 진짜 엄청 자주 보거든요.
아,
그래서 진짜 진심 꼭 한번 보고 싶긴 했어요.
아, 맞다.
진짜로.
야, 수,
제가 더.
응.
수희야, 그 용이가 너 애교로 꼬실 수 있다고 어제 그러더라.
응. 진짜?
어.
뭔 소리야 이 미친 새끼야. 아
애교 원래 평, 평소에 좀 애교 있는 편이에요? 어.
저는 생각보다 이게 애교가 조금 몸에 배어 있어요.
어. 어, 어.
아 근데
보여줘.
이게 진짜 수희 씨 만나면 진짜 이거 이거 한번 진짜 보여드리려고.
어?
예.
네네네네.
예를 들어 제가 만약에 돈이 없고 밥 사달라고 했을 때 좀 징징댈 때 쓰는 약간 이런 애교.
예.
밥 사주세요. 밥 사.
귀여워. 어, 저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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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laughs> 아, 넘어갈 뻔했어. 그때 제가 이지한테 물어봤었거든요. 이름, 이름 뭐냐고.
아 맞네 이지 아 맞아 이지랑
아 맞다 수희야. 용이가 어제 너 보자마자 딥 키스 하고 싶다고 했어.
뭔 개소리야 자꾸 아까부터
아 딥 키스 하고 싶다 했었잖아.
솔직히 이거 진심이죠?
아니 잘못 들은 것 같아 그냥 밀키스 한잔 하고 싶다고 한
어떻게 뭐 한번 해드려요? <laughs> 네, 그렇다고 또 이렇게 처음 뵀는데 다짜고짜 또 할 수는 없고 back hug라도 한번 처음 처음 이렇게 만났으니까
그러니까요 그렇죠 아 그냥 안 하면 그냥 안 하면 안 되는 거죠
저, 저 안 보여. 아, 그건 조금 그래요.
아 그래도 back hug 이게 어, back hug라도 어디야 아우
네네. 아 뭔가 이상하다.
미치겠어 지금 아 진짜 이게 꿈이야 생시야 아우 나 진짜 나 아니 저 진짜 웬만해서 저 평소에 안 하거든 이렇게 와 나 미치겠다 진짜 아니 아니 진짜 아니 그냥 과감하게 해주세요 아니면 제가 해드릴까요?
잠 잠시만 잠시만요. 네. 아 어떡해 어떡해.
아! 아! 아이 씨발 진짜 짜증나게 하-
어.
아 뭐야 아 씨발 짜증나 아
사랑해요.
그럼 저는 이제 이만 가볼게요.
아니 저 죄송한데 수희 죄송한데 수희 씨 아니 저- 아니 진짜 장난치는 게 아니고 제가 얼른 씻고 나갈 테니까 커피라도 한 잔 먹어요.
네네. 제가 지금 남자친구랑 약속이 있어가지고 갈게 성주야
예?
어 고생했어.
갈게. 오늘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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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웠어요.
고마워.
아니 그렇긴 한데 남자친구가 있어요?
수고했어.
가.
어.
아니 지금 저대로 간다고?
남친구 있다고.
나 이제 있다고?
어.
그 뭐야 그럼 이게?
이거? 꿈.
야 이 개새끼야.